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오백독 성경 통독 훈련원장입니다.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하고 전하는 시간입니다. 함께 하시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알람을 설정하시고 들으시면 좋겠습니다. 본방송은 유튜브에서 성경통독 임기환 검색하시고 구독하시면 계속되는 하나님의 말씀 업데이트를 통해서 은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시편 십이 편을 봉독하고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시편 십이 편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에 맞춘 노래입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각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아멘. 시편 십이 편입니다. 부패한 사회로 인해서 탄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시편 십이 편은 부패한 사회의 단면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웃에게 거짓을 말합니다. 아첨하는 입술과 좋은 마음으로 말을 합니다. 우리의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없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전혀 없는 세상의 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도덕적으로 타락했습니다. 영적으로는 이미 타락한 현실입니다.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비탄으로 가득 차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시편입니다. 일 절에서 사 절까지는 악인들로 가득 찬 부패의 사회상에 대해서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있습니다. 오 절에서 팔 절 여호와로 인한 구원의 확신과 말씀의 신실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시의 역사적인 배경은 구체적인 연대나 사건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악인이 득세하고 불법이 횡행하던 무질서한 시대에 다윗이 기록하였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십이 편은 표제문에 보면 다윗의 시 인도자를 따라 여덟째 줄, 즉 스미닛에 맞춘 노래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스미닛은 제팔음이라는 뜻입니다. 낮은 음을 가리키는데 노래를 부를 때 낮고 준음한 분위기로 하라라고 하는 지시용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극도로 패역한 세대 속에서 신실한 언약의 자녀들이 악인에 의해 핍박받는 상황을 목격했습니다. 그러므로 인해서 침통한 심정으로 노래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본시는 전체적으로 침울한 분위기를 가진 탄원의 기도로 일관되어 지고 있습니다. 본시의 장르는 일반적으로 개인적인 비탄시라고 분류해도 잘못된 것은 아닙니다. 특히 본시는 다른 비탄시의 시들보다도 더욱 강렬한 긴장감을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다른 비탄시들은 앞부분에서 자신의 상황에 대해 탄식을 토로한 후에 마지막 부분에 가서는 승리의 확신과 찬양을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그러나 본시는 악인이 도처에서 형통함을 상기시키는 말로 끝을 맺고 있습니다. 팔 절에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악인이 날뛰는 세상이 되었으니 심, 심히 심각하지 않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들이 더 득세하고 그들이 더 권력을 쥐고 그들이 더 횡포를 부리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하나님 앞에 도전하는 형국이 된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은 거짓 정보에 의한 진실이 실종돼 버리고 마는 사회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회가 총체적으로 부패했습니다. 무정부적 혼란에 대한 위기의식을 심각하게 제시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악한 세대의 실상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대조적으로 부각되고 있는 본시 내용을 크게 두 부분으로 생각해 보겠습니다. 일 절에서 사 절입니다. 부패한 사회의 실상에 대해서 잘 말씀하고 있습니다. 일 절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말씀을 합니다. 심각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경건한 관계를 끊는다는 것입니다. 자기 일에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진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에서 사 절 경건한 자의 전무한 상황에 대해서 탄식합니다. 아울러 악인들의 언어 습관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세대를 악하게 만드는 결정적인 요인은 진실이 실종되고 거짓이 행행하는 사회적 현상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의가 살아있고 진실이 살아있다면 그 사회는 희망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정의가 사라지고 진실이 실종되어 버리고 거짓이 팽배한 이런 사회라고 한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문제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당시의 사회는 부정적이고 신뢰할 가치가 없었습니다. 아노미적 혼돈에 빠지게 된 것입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신으로 믿고 자기 마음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하는 것은 옳고 남이 하는 것은 틀린 것으로 간주하는 이기적이다 못해 타락한 심성을 가진 사람들의 모습을 다윗은 보면서 상당히 애통해하고 있는 장면입니다. 사람들에 대한 선전과 아첨, 속임수로 그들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고 그들은 생각했습니다. 범죄를 저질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보면서 부지런히 자랑하고 선전하고 있습니다. 아첨하고 있습니다. 속임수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들의 주장을 하게 되면 자기들의 목표를 달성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외적으로는 부드럽습니다. 세련된 말로 위장되어 있습니다. 사실상 내적으로는 타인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익을 추구하는 사특한 자들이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진리에 입각한 생활은 무시해버렸습니다. 자신들의 욕구에 따라 형성된 인본주의적 삶이 주류를 이루고 있던 세상이었습니다. 사 절 보겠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기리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함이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악한 행동과 말에 대해서 일말의 두려움을 가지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들의 말은 함부로 해도 되고 자기, 자기 자신들의 하는 말에 대한 두려움이 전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존재와 섭리적 역사하심을 모두 그들은 부인해버리는 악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사회는 한마디로 거짓된 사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역의 사회입니다. 하나님께 대한 불신앙의 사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눈앞에 두고도 두려워하지 않는 위기의 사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깝지 않습니까? 과거에도 그랬지만 현재의 상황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가 얼마나 진실한 나라입니까? 얼마나 진실한 사회입니까? 얼마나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이끌어가려고 하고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서 온전하게 해나가야 되겠다라고 하는 사회인 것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신앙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우리 모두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까? 아니면 사람의 비위에만 맞추고 사람의 마음을 따라가고 불의인 줄 알면서도 그 편에 서서 정의인 양 외치고 하나님의 심판은 안중에도 두지 않는 공의로움이 사라져버리는 사회는 아닌 것입니까? 위기의 사회, 다윗의 시대만 위기의 사회는 아니었습니다. 오늘 우리나라의 사회도 위기의 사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십칠 절, 예수님께서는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믿음이 없고 패역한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이리로 데려오라 하시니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믿음이 없는 세대였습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서기관들이나 대제사장들이나 제사장들이나 할 것 없이 하나님을 율법책을 가지고 다니면서 읽으면서도 그들에게는 하나님이 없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믿음이 없다가 보니 패역한 세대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사람들을 보면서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참으로 하나님의 심판이 눈앞에 도래한 시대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회를 위태롭게 만드는 근본적인 요인은 가난이나 질병이나 전쟁이나 우리가 공부를 좀 하지 못한 것이나 육체가 약한 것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사회를 위태롭게 만드는 근본적인 이유는 무엇입니까? 거짓을 즐기는 듯한 모습으로 부도덕한 사회 현상을 이끌어가는 것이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인도를 받지 못해 법을 따르지 않습니다. 타락하는 사회가 되어버린 완전한 불법적인 세상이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의로운 다윗은 여호와여 도우소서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는 악한 자들과 타협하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세상이 악하게 되는 현상을 보고 안타까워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악한 세대 속에서도 성도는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언제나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지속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 오 절에서 팔 절입니다. 다윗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된 하나님의 약속을 그 내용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오 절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두리라 하시도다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으로 고난당하는 의인들을 구원해 주시겠다라고 하나님이 약속한 것입니다. 육 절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은 같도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완벽한 은같이 깨끗하게 우리를 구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칠 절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고 영원까지 보존해 주신다 말씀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이런 내용을 통해서 악한 시대에서도 의인의 소망과 용기를 소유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는 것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고통 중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부르짖었습니다. 그 결과 직접적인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받게 됐습니다. 이처럼 고통의 호소 중에 구원의 약속이 삽입된 것은 미래의 구원을 먼저 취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고통당하는 의로운 백성을 악인들의 억압에서 구원하여 반드시 안전지대에 두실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의로운 백성을 영원토록 보존하십니다. 다윗은 이와 같은 내용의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더 이상 낙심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신뢰합니다. 타락한 세상에서도 율법에 입각하여 경건하게 살고자 최대한의 노력을 기울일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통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의지하고 고통 중에 간구하는 의인의 기도를 반드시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고 우리 자신을 계속해서 말씀 안에서 진리를 따라 나아갈 때 승리는 우리의 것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맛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즐겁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과 행복을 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기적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영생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형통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여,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정의롭고 공의롭게 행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수 살리는 교회 임기환 목사였습니다. 지금 극동방송을 듣게 하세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지금 생명을 전하고 있습니다.